이제 마지막으로 심사위원들의 질의응답으로 또 이어가겠습니다. 최지혜 변호사님.
우선 대곡고등학교 학생들에게 먼저 질문을 할 텐데요. 이제 대곡고에서 제시한 논거 중에 하나가 정치적 편향성 발언으로 인해서 불쾌감을 느끼는 이제 민원이 30% 정도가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교사의 정치적 발언을 가능하게 하는 가이드라인이 생긴다면 우선은 대곡고등학교의 입장에서는 정치적 발언이 전면적으로 허용이 되는 것인데, 그 경우에는 학생의 입장에 따라서 불쾌감을 느끼는 경우가 훨씬 더 높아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저희가 그 자료를 제시한 목적은 이것이 그 학생들이 발언을 들었다라는 음성화를 증명하기 위한 것이었고, 그 편향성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야기하는 것이 중립성을 지키지 않는다라는 것이 무조건적으로 편향적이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현재 음성화된 상황에서 그런 편향된 발언이 일어난다면 그런 제재가 어려워질 거기 때문에 양성화를 하자는 것입니다.
일과학고에도 질문 하나 드리면 국정교과서 논란이 있죠. 특히 국사교과서. 그죠? 이 논란이 정치적인 논란이에요? 아니면 비정치적인 논란이에요?
정치적인 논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전부 다 정치적인 논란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이해 당사자들이 있어요. 대통령, 교육부, 교사, 학생, 학부모 이렇게 있잖아요. 교사가 발언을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근데 이게 상황이 이제 뭐 열려 있고 여러 일반 이제 학생들까지 들을 수 있는 상황이라면 안 되겠지만 폐쇄돼 있고 이제 각자의 어떤 의견을 대표하는 자리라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사의 정치적 발언은 우리 학생들하고 사실 생활에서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것 같으면서도 어떻게 보면은 정치적 발언을 하시는 선생님이 적어서 그런지 절실하게 못 느끼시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서 좀 제안 드리고 싶은 것이 사실은 선생님의 정치적 자유 부분도 학생의 권한을 침해하지 않는 부분에서 허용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또 선생님의 지나친 권한 신장이 학생들의 수업권을 침해해서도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 두 부분에서 적정한 접점을 찾을 수 있는 그런 토론의 일정 부분 기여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토론으로 그치지 말고 학교에 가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수업 시간 다시 한번 고민하는 그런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곡고등학교와 대구 1과학고등학교의 오늘 대구편 준결승전 최종 점수 공개하겠습니다.
자, 오늘 전반부 토론에서는 대곡고등학교가 넉점 앞선 가운데 마쳤습니다.
자, 대곡고등학교 79점,
최종 점수 79점, 이에 맞선 대구 1과학고입니다.
대구 1과학고 78점.
78점! 아, 전반의 넉점 차 열세를 석점 극복하는 데 만족해야 했던 대구 1과학고였던 것 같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준 대구 1과학고 양팀 모든 학생들에게 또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고 싶네요.
네. 네.